민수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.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구원의 방법을 알려주셨어요. 그 구원의 방법이 여러분 뭡니까? 장대에 구리뱀을 달아서 높이 올려라. 그 장대에 달린 구리뱀을 보는 자는 누구든지 살아나게 될 것이다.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. 쳐다본 사람은 다 살았어요. 근데 여러분, 그 본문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그 본문 앞뒤를 찬찬히 보면 다 살았던 건 아닌 것 같아요. 죽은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사람들은 뭡니까? 못 본 게 아니라 안 쳐다본 거죠. 너무 쉽기 때문에, 너무 황당하기 때문에, 너무 어리석어 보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거 쳐다본다고 낫겠느냐라고 안 쳐다본 거예요. 불신앙이죠. 약초를 발라라, 독을 빼라, 무슨 약을 발라라, 그래서 했을 거예요. 아니, 그거보다 훨씬 더 심하고 복잡한 주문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자기 살 길이라고 하면은 그 복잡한 것도 해냈을 거예요. 근데 장대 높이 달린 구리뱀 쳐다보기만 하면 낫는다? 어이가 없다는 거예요. 무슨 그런 게 있냐는 거예요. 쳐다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이죠. 여러분, 우리도 똑같습니다. 하나님의 방법을 믿지 않습니다. 장대 높이 달린 놋뱀이 상징하는 것, 이 구리뱀이 상징하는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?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. 하나님은 누구나 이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, 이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사람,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누구나 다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. 근데 여러분, 우리가 그걸 안 믿습니다. 이 복음의 얘기를 우습게 알고 받아들이지 않아요. 왜요? 내 본성과 인간의 논리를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믿지 않는 것이죠. 여러분, 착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구원에 있어서 내가 할 건 하나도 없어요. 우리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우리의 질문이 그 다음에 구원 이후죠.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. 근데 구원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의문이 생겨. 마음 편하게 놀고 있으면 되냐? 그냥 놀고 있으면 하나님 알아서 다 하시는 거냐? 구원 이후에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살면 됩니까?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죠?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. 그전에는 내 하고 싶은데 내 맘대로 살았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고 난 이후에는 그 십자가 사랑이 너무 감격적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놀라워서 주님 위해 살고 싶어진다. 근데 그렇지 않은 때도 있더라는 거예요.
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믿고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하고 간구했는데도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더라는 거죠. 이때 여러분 어떻게 되죠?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위대한 일을 행하시면 좋은데 그런 일들 말고 그렇지 않은 일들이 일어날 때 그때 여러분 우리 어떻게 됩니까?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가야 해요. 하나님 어떤 분이죠? 최악의 상황, 하나님의 아들이 죽는 그 최악의 상황을 우리를 위한 구원의 사건으로 만드시는, 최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. 여러분, 내 인생 가운데 이해 못할 일들이 있습니다. 받아들이기 힘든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. 나는 주님을 위해서 올바로 살고 주님께 내 마음을 드리며 살았는데도 원하지 않는 결과들이 내 삶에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그때에도 여전히 십자가의 은혜 안에 머물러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일이 될 것입니다.